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탈무드에서 강렬한 교훈을 담고 있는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끈기와 지속적인 노력이 기적을 만드는 이야기, 라비 아키바와 물방울의 기적을 함께 알아보시죠. 라비 아키바는 유대교의 위대한 학자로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 인물입니다. 그러나 그의 젊은 시절은 배우지 못한 채로 보내졌습니다. 어느 날 아키바는 산책을 하던 중 한 바위에 물방울이 떨어져 오랜 시간 동안 바위를 뚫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그는 이 장면을 보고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아키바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물방울도 바위를 뚫을 수 있다면 나도 꾸준히 노력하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이다. 그 후로 그는 학문에 매진했고 결국 위대한 학자가 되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. 끈기와 지속적인 노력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. 작은 노력이라도 꾸준히 하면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오늘날 우리도 라비 아키바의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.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공부나 업무, 개인적인 목표에서도 이 교훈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강렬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